요즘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 가보셨나요? 이것도 해보시죠, 저것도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이 말 한마디에 검사 항목이 쑥쑥 늘어나고 결국 수십만 원씩 쓰고 나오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헛돈 쓰지 않는 건강검진 팁, 불필요한 건강검진 다섯 가지, 특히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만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일. 폐씨티 저선량 폐씨티. 많은 분들이 혹시 폐암 있지 않을까 걱정돼서 씨티 찍으시는데요. 흡연력이 전혀 없는 분, 특별한 폐질환 이력이 없는 분이라면 매년 저선량 씨티 찍는 건 오히려 방사선 노출만 증가시킵니다. 해도 되는 경우는 오십오 세 이상, 하루 한 갑 삼십 년 이상 흡연자, 금연 십오 년 이하인 분. 그 외엔 이, 삼 년에 한 번도 충분하다는 게 전문가 의견입니다. 이. 복부 엠알아이. 병원에서 옵션으로 간 엠알아이 해보시죠라고 권할 때가 있죠. 근데 솔직히 지방간 정도는 복부 초음파로도 충분히 확인됩니다. 엠알아이는 수십만 원, 실비 보험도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간암, 간섬유화 정도가 의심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간 수치 좀 높다고 엠알아이까지 가는 건 과잉 검사일 수 있어요. 삼. 전신 폐 씨티. 전신 폐 씨티 이름만 들어도 든든해 보이죠. 하지만 정말 위험한 암이 아닌 이상 폐 씨티로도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양성 종양이나 염증도 암처럼 보이기 때문에 괜히 공포심만 자극하고 불필요한 조직 검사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 필요할 땐 주치의가 먼저 권합니다. 스스로 찾아가서 폐 씨티 찍어주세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 혈액 종양 표지자 검사. 병원에서 혈액으로 암 검사 가능합니다 라고 하면 혹하죠. 하지만 이런 종양 표지자 수치는 암이 없어도 올라갈 수 있고 암이 있어도 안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게다가 조기 발견에 도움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오히려 수치 때문에 괜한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특히 전립선암, 난소암 등은 선별검사로 사용 권고가 제한적인 수치입니다. 심장 씨티. 심장 씨티는 관상동맥에 석회화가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문제는 이게 이미 진행된 동맥경화만 보여줄 뿐 당장 협심증, 심근경색 위험까지는 파악 못한다는 점. 오히려 지금 내가 심장 기능이 괜찮은지 보려면 심전도, 심장 초음파가 더 정확합니다. 씨티보다 방사선도 덜하고 부담도 적어요. 그럼 꼭 필요한 검진은 뭔가요? 정리해 드릴게요.
건강검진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필요한 걸 제대로 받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십 대 이상이라면 아래 항목은 꼭 고려해보세요. 심장 초음파 심장 판막 이상 확인, 경동맥 초음파 혈관 건강 체크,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소화기암 조기 발견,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 수치 관리. 혹시 지금 검진 받으러 가시나요? 병원에서 권한다고 다 믿지 마시고 이 검사가 나한테 꼭 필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강은 지켜야 하지만 불안과 과잉검진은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